네, 그렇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여덟 번째 세계가 있었군요. 자, 월드 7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여기 쓰면은 The World. 네, 8스테이지에 입장하셨습니다. 여긴 그야말로 Hellscream. 진짜 손에 스치는 것마다 그냥 손에 스치면 다 여기서는 그냥 손에 스치면 다 죽습니다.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는 홍씨도 찹쌀떡도 뭣도 아닙니다. 그냥 검은 콩이에요. 검은 콩. 그냥 검은 콩에다가 빨간색 외눈방이가 박혀있죠. 호잇! 게다가 심지어 죽지도 않습니다. 죽지도 않아요. 얘네들 안 죽어요. <laughs> 한번 터지다가 다시 살아납니다. 보시면요. 자, 터뜨렸죠? 그리고 다시 부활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지옥 그 자체이기 때문에 녀석들이 완전하게 죽이는 건 불가능해요. 정말 귀찮지요? 어이? 하지만 어느 정도 무력화시킬 수는 있기 때문에 상콤하게 밟고 지나가도록 하지요. 어이? 됐습니다. 좋아요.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무난하게 플레이는 되는구만. 어우, 정말로 위험했어. 됐습니다. 보십시오. 이 다음으로 가면 그 다음 스테이지로 갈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럼 8스테이지로 한번 가볼까요? I see you. 저도 당신을 보고 있어요. 공주님, 사랑하는 공주님. True ending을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호잇, 호잇. 점프! 아이고. 이쪽으로! 그리고 그래도 이 녀석들이 죽지 않는다는 건 정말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발판을 두 번 쓸 수... 내가 발판이 됐어! 그럴 수도 있지요. 네, 여튼 이 상태로 뭔가 밝은, 밝은, 밝은 분위기로 만들어내면은 뭔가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걸 목표로 한번 이동해보도록 하지요. 여긴 아니었고. 자, 깜장콩 1년 됐습니다. 오케이! 그래, 역시 내 예상이 맞았구만. 역시 뭔가 있는 것 같았어. 오! 그래, 이런 식으로 뭔가 기분이 좀 쎄하긴 했어요. 근데 제 예상이 맞았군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어? 여기도 있었어? 호잇! 잠깐만. 근데 여기서는 발판을 없애야 되는데, 밟아서. 자, 어떻게 해야 되지? 호잇!
잠시만요. 야, 이건 대체 어떻게 하냐? 야, 이게 가능하냐? 아, 잠시만요. 근데 여기 있는 걸 그냥 다 부수면 상관없긴 하네. 그래. 여기는 좋다 이거야. 여기까지 좋다 이거야. 백보양보에서 아주 아주 훌륭하다 이거야. 그런데 이 다음이 문제라고. 이 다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우선은 여기 부분은 발판 좀 더 없애고요. 특히 여기는 이런 실수했다. 실수했다. 야, 잠깐만, 잠깐만. 한번 그냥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혹시 모르니까 뭔가 나올지도 모릅니다. 이런. 이쪽으로 없앤 다음에 저쪽으로 없애고, 이렇게 없애고, 저렇게 없애고, 오케이. 이쪽으로 없앤 다음에 이쪽으로 없애고, 오케이. 안 돼! 정말 그지 같군요. 진짜 개떡 같구만. 대체 이런 인터페이스는 왜 넣은 거야? 좋았어요? 아, 진짜 저 개떡 같은. 그래, 계단식으로 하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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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자, 이제 돌아가는 길에 돌아가야 되는데. 호이! 헛! 헛! 오! 내가 대체 이걸 어떻게 했지? 오, 방금 어떻게 한 거지? 뭔지 모르겠지만 됐네요. 자, 여기도. 오케이. 아야야. 아! 안 돼! 난 대체 이 게임을 왜 하고 있었을까요? 언제부턴가 그 의미를 잊어버렸습니다. 내가 이 게임을 왜 했더라? 무슨 이유 때문에? 후회된다. 격렬하게 후회된다. 호잇. 저 찹쌀떡 같은 자식! 하! 이건 다시 해야 됩니다. 이건 다시 해야 돼요. 저거 페달 하나하나가 정말 완벽해야 돼요. 완벽에 가까워야 돼, 페달 하나하나가. 하지만 마지막이 중요한 마이다. 마지막이 중요하다. 마지막! 호로로로록. 호잇! 쪼로로로록. 아, 진짜. 아! 하! 아! 하하하하하! 취소?
아, 아이고, 저 그지 같은 떡조무래기들이 감히. 됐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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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았어! 아! 야! 아. 아. 제발. 제발요. 제발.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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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 씨. 진짜 그지 같은, 진짜. 또 바꾸는 데 있냐? 있네요. 아, 해냈다. 기어코 해내고야 말았다. 잠깐만. 그래, 저게 괜히 있을 리가 없는데.
야, 설마 요걸로 해놨는데 설마 다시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뭔가를 또 해라라는 건 아니겠지? 어? 뭐야? 아, 이 끝으로 가면 뭐가 있나 보네요. 설마 여기 있는 녀석들을 발판으로 하나하나 지려 밟은 다음에 반대쪽으로 가면은, 반대쪽으로 가서 저기를 조사하면 뭔가 새로운 게 나타난다는가, 바로 그런 개떡같은 시츄에이션이니? 설마요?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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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엥, 잉, 짱, 롱, 빵, 충. 됐습니다. 잠깐만, 이거 지금 리젠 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까? 잠깐만, 이거 리젠 되는 것 같은데? 그러네, 리젠이네. 그렇다는 건 여기 어딘가에 있었군요. 여기입니다. 좋아요. 그래, 좋다. 여기까지 야, 좋아. 여기까지 왔다. 진짜 여기까지 온 것도 정말 참 가관이다. 테리호. 그 다음 여기였군요. 야, 갑자기 웬일로 이렇게 자중해주냐? 웬일이야? 어? 갑자기 기분 나쁘게. 그래서 불길하게 왜 이렇대? 어? 자, 여튼 군마들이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겠군요. 군바? 이리온? 됐어? 오, 좋아. 근데 야, 근데 저기는 어떻게 가냐? 와, 야, 여기는 어떻게 가? 와, 나 진짜. 야, 제작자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했나요? 잔인한 제작자 같으냐고. 근데 이거 딱 봐도 그건데, 저기 위에서 잽싸게 저기로 간 다음에 저 녀석을 처치하라는 그런 뜻인 것 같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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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마 여기만 넘어가면은 이제 끝이겠죠? 끝이어야만 해. 내가 대체 이 빌어먹을 게임 때문에 내가 지금 몇 분을, 아니 몇 분이란다. 몇 시간을 소비한 거야? 우리 1시간 반입니다. 이런 게임 하는데 1시간 반이라니요. 호잇! 됐습니다. 됐어. 잽싸게 세 개만 밖으로 튀어버리는 이 센스, 이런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테리호가 왜 강한지 아십니까? 탈출을 잘하니까. 자, 여기는 군바를 먼저 처리를 했으니까 저는 안전하게 갈 수가 있는 거죠? <laughs> 가도록 할까요? 오, 참으로 상큼 발랄하군. 아주 마음에 들어.
자, 이제 이 세계의 끝을, 제발 이 세계의 끝을 좀 보고 싶은데, 어째서? 월드 클리어! 드디어 이 게임의 엔딩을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히든 엔딩을 봤습니다. 어머나, 이미 월드 7에서 끝내실 줄 알았는데 설마 여기까지 지독하게 도전하실 줄은 몰랐네요.
아유, 그럼요. 제가 누굽니까? 미스테리 호러 테리호잖아요.
그럼 그 근성을 봐서 저도 예의를 보여드려야죠.
저도 예의를 보여야지요. <laughs>
오, 우리 서로 찌찌뽕. 하하.
헤헤.
호호호호.
헤헤헤.
호호호호.
헤헤헤헤.
호호호호. 우리 평생 사랑할게요. 해피엔딩입니다. 네, 뭐, 예, 참으로, 네, 좋군요. 아, 네, 뭐, 좋습니다. 이상 애벌전이었습니다. 상당히 간단하게 만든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난이도가 생각보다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게다가 쓸데없이 도전의식을 자꾸 불러일으키는 게임이기 때문에 도중에 그만둘 수가 없었네요. 그래도 다행히 오늘 안에 히든 엔딩까지 볼 수 있어서 정말로 다행입니다. 네, 간단한 게임이었죠. 그럼 이상 미스테리 호러 테리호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챕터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